선생님을 돕는 AI 도구 브리스크 티칭에 대해 소개드립니다. 브리스크 티칭이란 선생님들을 위한 무료 AI 도구입니다. 수업 준비와 평가에 활용할 수 있어요. 크롬 브라우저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편리해요. 브리스크 티칭의 주요 기능을 살펴봅시다. 수업을 계획하거나 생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유튜브 영상이나 구글 문서에 대한 내용 정리 퀴즈를 만들 수도 있어요. 평가 기준표를 만들 수도 있어요. 프레젠테이션을 자동으로 만들 수 있어요. 학생의 글쓰기 과제에 대한 피드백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브리스크 티칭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시간을 줄여줘서 업무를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다양한 자료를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 세 번째, 학생 개개인의 수준에 맞는 학습을 제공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크롬 브라우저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어 접근성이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브리스크 티칭의 사용 방법에 대해 실습을 통해 알아봅시다. 크롬 브라우저 창을 실행해주세요.
지금부터 브리스크 AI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아봅시다. 우측 상단에 있는 점 3개를 눌러줍니다. 확장 프로그램에서 웹스토어 방문하기를 눌러줍니다. 검색창에 브리스크 AI를 검색해주세요. 크롬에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영어 항상 번역하기 버튼을 클릭하고 동의를 눌러줍니다. 구글 아이디가 있다면 구글로 계속하기를 눌러줍니다.
그럼 유튜브에 접속하여 학습 자료로 만들고 싶은 영상을 선택합니다. 유튜브 창을 접속하면 우측 하단에 브리스크 AI 아이콘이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브리스크 AI로 영상에 대한 퀴즈 만드는 법을 알아봅시다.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한국어로 언어 설정을 바꾸어 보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점 3개를 클릭합니다. 맨 아래쪽에 있는 언어 및 지역을 선택합니다. 여기서 한국어를 찾아 선택합니다. 적용하기 버튼을 누르면 브리스크 AI가 한국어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학습 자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학습 자료로 만들고 싶은 영상을 유튜브에서 검색하여 준비해 주세요. 저는 울산광역시 교육연구정보원 TV에서 만든 7분이면 배우는 유연성 측정 방법, 팝스 재는 법과 관련한 영상을 내용 확인 퀴즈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원하는 영상을 준비하여 생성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 영상에서 퀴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퀴즈의 언어도 한국어로 설정합니다. 문제를 풀 학년 수준을 선택합니다. 문제의 유형도 선택해줍니다. 문제의 개수도 선택해줍니다. 5학년 객관식 10개의 질문으로 브리스크를 돌려보겠습니다. 학생들의 답변을 바로 수합할 수 있는 구글 폼으로 양식을 선택하고 브리스크잇을 돌려보겠습니다. AI가 유튜브 영상의 내용과 관련된 퀴즈를 자동으로 생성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브리스크 AI가 만든 퀴즈와 유튜브 영상의 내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의 제목인 7분이면 배우는 유연성 측정 방법이 퀴즈의 제목으로 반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문제가 영상 속 내용을 얼마나 잘 담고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첫 번째 문제인 유연성 검사의 첫 번째 단계는 무엇을 평가하나요? 문제의 정답이 영상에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학습 유연성 검사의 종류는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종합 유연성 검사이고 두 번째는 앉아 윗몸 앞으로 굽히기입니다. 이 두 가지 방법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여 측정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종합 유연성 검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종합 유연성 검사는 첫 번째 어깨, 두 번째 몸통, 세 번째 옆구리, 네 번째
영상의 내용이 정확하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정답인 어깨 유연성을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옆쪽에 정답이 무엇인지 표시됩니다. 오답을 눌러도 정답이 무엇인지 표시됩니다. 교사는 구글 폼의 답변을 바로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수정하고 싶은 답변을 누르고 수정하고 싶은 내용을 작성해주면 됩니다. 다른 문제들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어깨 유연성 검사에서 성공으로 인정되는 조건은 무엇인가요? 몸통 유연성 검사 중 잘못된 자세는 무엇인가요? 옆구리 유연성 검사에서 성공 기준은 무엇인가요? 하체 유연성 검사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가요? 유연성 측정판을 사용할 때 올바른 자세는 무엇인가요? 유연성 검사에서 가장 중요한 목적은 무엇인가요? 유연성 검사 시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은 무엇인가요? 이와 같이 영상 속 핵심 내용을 브리스크 AI가 똑똑하게 정리하여 퀴즈로 만들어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끝으로 브리스크 AI를 활용하여 내용 확인 퀴즈를 만드는 방법을 한눈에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크롬 브라우저에서 확장 프로그램 크롬 웹스토어에 방문합니다.
두 번째, 크롬 웹스토어에서 브리스크 티칭을 다운로드합니다. 세 번째, 브리스크 AI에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그 후 한국어로 설정합니다. 네 번째, 유튜브에서 학습 자료로 만들고 싶은 영상을 찾습니다. 다섯 번째, 유튜브에서 브리스크 AI 아이콘을 눌러 퀴즈를 생성합니다. 이때 퀴즈의 학년 수준, 문제 유형, 문제 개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실제 현장에서 유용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